나는 지금 경기도의 한 아파트 단지에 들어와 있다. 허술한 경비 덕에 들어오는 건 어렵지 않았다. 열세동으로 이루어진 아파트 단지를 서성이며 나는 오늘의 표적을 찾고 있다. 저 연약한 여자가 좋을까? 아니면 저 술 취한 남자가 좋을까? 즐거운 고민을 하며 주위를 둘러보던 나의 눈에 바닥을 기는 매우 작고 느린 물체가 들어왔다. 달팽이였다. 쉼없이 꿈틀대며 어딘가를 향해 움직이는 아주 작은 달팽이. 한없이 느리게 움직이는 녀석도 마음은 조급하겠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지나는 곳을 횡단하고 있으니. 녀석은 나의 먹잇감이 되었던 다른 이들처럼 무기력하기 그지없다. 할 수 있는 일이라곤 한 치 앞도 예상하지 못한 채 꿈틀거리는 것뿐이다. 모든 것은 녀석을 지켜보고 있는 나의 손가락에 달려있다. 녀석의 생사여탈권이 나에게 달린 것이다. 내가 당장이라도 마음을 먹으면 <laughs> 녀석은 바로 죽음을 맞이한다. 생사여탈권. 나의 머릿속을 가득 채운 단어이다. 오늘도 난 그것을 손에 넣기 위해 이 허름한 아파트에 왔다. 그리고 우연히도 이 귀여운 녀석을 만났다. 달팽이를 보고 있자니 불쑥 재밌는 아이디어가 떠올랐다. 좋아, 오늘은 달팽이에게 내 운명을 걸겠어. 나는 광적으로 게임을 좋아한다. 특히 누군가의 생명을 뺏는 게임은 나를 무아지경에 빠뜨린다. 오늘은 달팽이에게 게임의 중요 임무를 맡겨야겠다. 만약 녀석이 무사히 보도블록에 눈금선 열 개를 지나 내가 정한 목적지에 도착하면 나는 이 아파트 단지에서 누군가의 생명을 앗을 것이다. 하지만 목적지에 도착하기 전 누군가의 발에 달팽이가 짓밟힌다면 오늘 나의 생사여탈권 놀이는 끝이 난다. 달팽이의 죽음을 맛보았으니 그걸로 족할 것이다. 이것이 오늘 내 게임의 법칙이다.
역시 달팽이는 느리기도 느리다. 나는 쪼그리고 앉아 녀석을 내려다보고 있다. 늦은 밤 늙은 남자가 쭈그리고 앉아 달팽이를 내려다보는데 그 달팽이를 밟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 가능성은 점점 달팽이의 완주에 가까워진다. 나는 달콤한 상상을 하기 시작했다. 달팽이가 완주를 하고 나면 나는 오늘의 게임을 어떻게 펼칠 것인가? 오, 그러고 보니 녀석에겐 머리 위에 더듬이가 한 쌍 있다. 하나는 눈 역할을 하고 하나는 코 역할을 한다. 녀석의 눈과 코가 향하는 단지를 공략하자. 그것이 가리키는 집이 오늘 나의 타깃이 될 것이다. 그러면 달팽이는 나로부터 생명을 지키고 다른 누군가는 달팽이 대신 생명을 잃게 되는 것이다. 이 얼마나 공평한가? 내가 달팽이의 생명을 사람들로부터 지켜주니 대신 다른 생명을 가져올 수 있는 권위를 부여받는 것은 당연하다. 적어도 오늘 밤 나는 이 세계의 지배자이며 진정한 구원자인 것이다. 시간이 흐르자 마음이 초조해진다. 그냥 달팽이 녀석을 손가락으로 꾹 눌러 세상에서 삭제시키고 싶은 마음마저 든다. 손가락 밑에서 꿈틀거리는 녀석의 마지막을 간절히 느끼고 싶다. 아니지. 그러면 이 아파트의 누군가는 편한 잠을 자겠지. 그래. 나는 적어도 달팽이보다는 사람의 생명을 더 선호한다. 그것은 인정해야 한다. 같은 생명이긴 하지만 나에게도 호불호라는 게 있다. 나는 인간의 공포에 들뜬 눈과 극한의 비명, 그리고 생명이 꺼지는 순간의 마지막 전율을 갈망한다. 내 목소리 하나에, 동작 하나에 짜릿하게 반응하는 인간의 반응을 즐긴다. 달팽이에게는 그것이 없을 것이다. 달팽이의 마지막이 궁금하긴 하지만 그 단순함이 충분히 예측 가능하다. 더구나 나는 오늘 밤 달팽이와의 약속을 지켜야만 한다. 지금 달팽이를 꾹 눌러버리고 집으로 돌아가는 건 나와 달팽이 모두를 배신하는 일이다. 역시 원하는 것을 얻으려면 참을성이 있어야 한다. 헤헤헤, 녀석 정말 느리기도 하군. 하지만 참겠다. 참고 기다려 응축된 생명의 소멸을 맛보겠다. 공포로 흔들리는 동공을 보고 말겠다고.
이런 것이 바로 경험이고 연륜이다. 내가 지난 삼십 년간 그 누구에게도 꼬리를 잡히지 않았던 이유이다. 지독한 중독이지만 난 조절할 힘이 있다. 내가 만약 조금이라도 조급함을 느껴 규칙을 어겼다면 나는 지금과 같은 자유를 갖지 못했을 것이다. 나와 비슷한 부류들이 저지르는 실수를 나는 저지르지 않았다. 삼 년, 아니 십 년이라도 나는 참을 수 있다. 기다림이 길어질수록 나의 기쁨은 농축되고 감각은 예민해진다. 사슴처럼 날뛰는 생명의 파닥임을 더욱 느긋하게 즐기길 원한다. 물론 시작하지 말았어야 할 중독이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다. 그럼에도 어느새 내 몸은 어둠이 내려앉은 후미진 거리에 있다. 그리고 주위를 서성인다. 나는 깨달았다. 억지로 욕망을 억누르지 말자. 오히려 그것은 조급함을 부르고 실수로 이어진다. 차라리 즐기자. 이런 말이 있지 않은가? 욜로라이프라고. <laughs> 드디어 달팽이가 목표 지점에 다다르고 있다. 지금 시점에서 달팽이의 더듬이가 향하는 곳은 앞동 삼 층이 유력하다. 다행이군. 고층이 아니라서. 나는 안도의 숨을 내쉬며 끝까지 녀석의 완주를 기다린다. 그래, 조금만 더 힘을 내라고. 너는 살고 나는 기쁨을 만끽하고 또 다른 누군가는 전율의 밤이 되겠지. 자, 조금만 더, 어서! 드디어 달팽이가 목표 지점에 다다르려는 순간 예상에 없던 방해꾼이 나타났다. 밤 산책을 나온 자매였다. 언니, 달팽이야. 어머, 아파트에 달팽이가 사네? 그들은 달팽이 앞에 쪼그리고 앉은 남자를 신경도 쓰지 않았다. 오직 달팽이에게만 온 정신이 꽂혀 있다. 세 사람의 눈이 지켜보는 가운데 달팽이가 드디어 목적지에 도착했다. 그리고 신기한 표정으로 이를 내려다보는 자매가 서 있다. 그들의 시선과 나의 시선이 달팽이의 반짝이는 등껍질에서 동시에 부딪혔다. 달팽이도 무언가를 감지했는지 잠시 움직임을 멈추었다. 달팽이의 짧은 여정은 그렇게 끝이 났다.
이제 나의 차례이다. 나의 모든 감각이 밤의 축포를 터뜨리기 시작했다. 아! 그런데 달팽이의 더듬이가 향하던 방향이 급 변경되었다. 아파트 삼 층에서 자신을 지켜보는 자매에게로. 음, 이런 것이 인생의 묘미로군. 역시 인생은 계획한 대로만 되지는 않지. 달팽이를 지켜보는 자매를 보며 나는 서서히 몸을 일으켰다. 나의 심장 박동이 기쁨의 환호를 내지르기 시작했다.